리퍼 해주세요. 리퍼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음, 원판이랑, 오,
어.
육 인큐인가 보네. 완전히 똑같아요, 아까랑.
어,
그거 캐손이 이번에 그거 너프된 거 어떻게 생각해요?
일단 만들어. 그리고
지금이요? 아, 좀
아, 그거
할 일이
뭐
할만해요.
천지인데 이렇게 노닥거리다니.
불이는 뭐 저, 좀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 케어 잘해주시면 때리기 때문에.
그, 저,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부리가 좀 힐 들어오나?
근데 안 좋은 점이 호그가 끌리면 한 방이어서.
음. 호그는 상향 듣고 불이는 너프 보고 파라는 애매하고.
아, 호그도 너프 좀 먹었어요.
어,
옛날 호그야, 옛날 호그. 그냥.
그냥 옛날 호그로 롤백 된 것 같아요.
라인을 라인.
근데 심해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겐지도 옛날로 다시 했잖아요.
우리 빨리 일단 들어가야 되겠네.
거점, 거점으로 가가요. 거점, 거점, 거점.
예, 일단 거점 빨리 들어가야 되겠네.
싸지 말고 거점, 거점으로.
일단, 일단 거점, 일단 거점.
예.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이거 각 봐서 이거 낙사, 낙사 노려야 돼, 각 봐서. 뭐야, 이거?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누가 방금 맞았는데?
뭐지, 저 좀 쏘는 거 디반가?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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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카펑, 메카펑.
네 실력을 보여줘. 거점 점령한다.
위도컷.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잘했어요.
하나, 어, 도망가는 거고.
루시오 들어오다가 바로 퇴결했어요. 들어오다가 바로 퇴결했어요, 루시오.
어, 햄찌 낙사?
날랐어요.
나이스.
잘했어요. 아, 루시오님 불안해 죽겠다. 지금 안 움직이고 지금 튕길까봐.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라틀린 천천히.
루시오님, 왜 안 움직이노? 안 움직이고 지금 불안해 죽겠다.
열이 머리 끝까지
지금.
어, 죽겠는데?
솟는구만.
튕, 게임, 게임 튕기는 거.
아, 천천히, 천천히. 왜, 왜, 님.
아이고, 구하러, 아이고, 나도 죽겠다, 구하러 갔다가, 아이고.
왜 이래, 왜 이래?
천천히, 왜 앞에 계세요? 다들.
예, 그러니까, 그거, 거점 안에서 쓸게요, 우리.
아이고, 호그 저거 구, 구하러, 구하러 갔다 죽었어요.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쓸게요.
호그 너무 무서워서 구하러 갔다 죽었어.
우리 거점 안에서 쓸게요. 파 리퍼 들었네.
오버워치 개인전 개인.
리퍼 원이에요, 리퍼 원.
예. 일단 망령아 빠지.
개인전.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조심하세요, 잡았어요.
힘을 최대로.
근데, 누대, 네, 네, 그치.
비트 못 봤어요.
어이.
죽은 대가입니다. 저 두 명째 났어요.
이렇게 한다, 이거.
막 나가지 마세요. 그거 제발 그거 거점 근처에서 지켜줘요.
열이 머리
원숭이 잡다.
예.
끝까지 솟는구만.
막 나가지 말고.
어, 들어봐, 들어봐.
라인님, 라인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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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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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 제발 앞으로 나가지 마요, 너무. 이거 지면 우리 캐소님한테 너무
어, 뭐야, 원숭이 있어요.
멋지구나.
미안해요, 이게.
저 케어, 저 케어, 저 케어, 저 케어.
예.
케어 좀 해주세요, 케어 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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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대다리,
뭐야, 제자리,
잘못했다.
대다리 나이스.
제자리가 포기야?
어, 나 방벽 깨졌다. 방벽이 깨졌다.
잘 가라.
제발 너무 나가지 마세요, 우리 탱커님들.
왠지 이쪽으로 한 명 올 것 같지 않아요?
파 온다. 잘 가라.
이쪽으로 누구 왔다!
잘 가라.
정크! 정크필! 나이스.
이 판은 일단 그런 방심하지 말자. 타이어 날라오면 어떻게 할지 우리는 생각해봐요. 알겠죠?
저 확, 화강 아낄게요.
나 그러면 네 개는
고맙게요, 그만, 제라, 나트, 나트님. 나트님 고맙게요.
예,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말고 타이어 나가면 어떻게 할지 다들 생각해야 돼요.
하이요. 길!
그냥 죽이면 돼. 빨리 죽이면 돼,
날랐어요.
길!
저거를. 어, 예.
길! 길! 좋았네?
나이스.
어! 뭐야, 어디서 튀어나왔어?
빨리 갈게요.
어, 어디서 튀어나왔어? 아, 저기 있었네. 아.
끝났나? 아, 들어, 나, 들어, 키드님 뭐예요?
어디서, 어디서 났다. 어, 어, 우리 호그!
키드님 뭐예요? 키드님 뭐예요?
아, 저 잘못, 컨트롤 잘못했어요, 지금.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끝났는지 알고 그냥 뛰든가 아이가 그런 거 하지 마요. 제발. 게임 끝나는지 알고 뭐 자살하는 거, 그, 그런 거 절대로 하지 마요.
루시온, 루시온.
루시오 내가 잡을게요. 루시오 내가 볼게요.
오케이.
잘 가라.
아, 빠른 자식이.
타원이에요.
루시온, 루시온.
그래, 타원이에요. 그 다음에 정크랫.
아, 화나네, 지금.
알았죠? 제발.
나이스, 시구!
아니, 아니, 완전히 안 끝났는데 끝났는지 알고 자살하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알겠죠? 예. 우리 끝까지 빡김 해야 돼요. 예?
일 대 영.
진짜 그런 거면은 진짜 혼나야 된다. 잘했어요. 예.
아, 아 이거 리퍼, 아, 겐지? 적센 또 윈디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계속, 계속 이거 겐지 말고 리퍼 해주세요.
리퍼 정크 나오겠죠, 쟤들은.
리퍼 잡고 있다.
그리고 윈스, 윈스 자리야, 쟤네, 아, 윈스 자리야.
나투님 리퍼 해주세요.
윈디 나와가지고 계속 윈선이, 겐지님 모를 것 같은데?
저 못 켜요.
알았어요.
윈선이?
리퍼, 리퍼, 리퍼.
튕기지만 말아줘요.
이거 처음부터 잘 먼저 자리 잡아야 돼요. 리퍼 해주세요, 리퍼.
아, 리퍼, 리퍼.
갑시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뭐야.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는
어, 우리 브리기테 어디가?
그거 났어요.
디바. 디바가 있어요, 일단.
가능성이
어, 리퍼, 어, 디바 호그예요.
아임널스 원인데.
저 끌렸어요, 저 끌렸어요. 저 끌렸어요, 저 끌 방법 좀.
뒤에, 뒤에 정크 있어요. 뒤에 정크.
오케이, 리퍼. 이거 잘랐고. 어이구.
뒤에 봐주세요, 뒤에.
오케이, 정글, 정글 잡아야 돼. 얘 준비까지 쳐, 나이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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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가야 돼. 오우! 오, you hold you very much.
밀리지 말아요, 다들.
거점에서, 난 먹고 싸웁시다, 먹고.
한 명 누구야? 아, 좋아요. 저 폭파 조심해요, 저거. 알죠, 다들. 정글에 자살하는 거. 정글에 죽을지 떨어져 있어요, 제발.
예.
어,
어?
오, 이거 뭐 남겨놔갖고.
아유.
어, 피가 없네.
아임널스 원. 디바, 디바 터졌어요.
아, 죽었다, 이거.
예.
아, 이거.
아임널스 터졌어요. 예.
어, 이거 먹었네.
뒤로 빠지세요.
예.
어, 뭐 십 퍼센트라도 치면 되지.
뒤로, 뒤로, 뒤로.
아이고. 몇 개 먹었네, 그래도. 아, 왔습니다.
시작한다.
메카 터졌, 그 앞에 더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너한테 기대가
야, 옆에 신발놈. 입니다. 살려주세요. 야, 야, 안 둬도 되겠다. 맞돌, 맞돌, 신발놈 맞돌.
I'm 타 보는 중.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뭐야. 이거
I'm 널스 컷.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뭐야, 이거 뭐야. 아, 뭐 이러구나.
잡았어요. 송하나 잡았어요.
저 랠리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용광로 있어요.
뒤로, 뒤로, 뒤로.
가능성이 어마. 궁극기가
저 오른쪽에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그랬다. 아, 죄송해요. 그랬어요.
오른쪽에 뭐 돌고 있다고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아이고.
자, 뒤로 빠지죠.
아이고, 이거.
나한테 오네.
오, 저는
아, 미안해요. 아, 용광로 날렸다. 진짜 미안해.
폭탄 끊, 폭탄 끊었어요.
예, 잘했어요.
끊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두마랑, 두마랑, 두마랑 조심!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야?
우리
아,
어.
아이고, 못 잡았다.
아, 저, 저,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I'm 널스 터졌어요.
될 것 같은데, 이거.
메카펑. 타부터 잡을게요. 타 컷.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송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와.
내가 다 잡았다.
어이구, 좀, 아이고. 어, 다 깼네, 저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 이거 좀
내가 다 잡았다. 대박. 와.
이거, 이거.
저 지금 없어요, 쿠키.
예.
하나,
네 실력을 보여줘.
그래, 모았다.
저기 자폭 아까 터졌죠?
이거는 이겼고요.
예. 하나, 둘, 예.
예, 잡아갔었고요. 아, 이거 나,
나이스.
나이스.
예, 가, 들어가봐요, 들어가봐요, 밀어봐요.
아, 또! 아, 용광로 또 망했다.
호우컷, 호우컷, 호우컷. 아이고.
맞돌, 맞돌, 맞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디바, 메카, 메카펑, 메카펑.
좋아, 좋아. 예.
디바 한 대.
아, 근데 용광로가 두 번이나 실패했다. <laughs> 용광로가 두 번이나 실패했다. 이겼어요. 예, 이건 쉽게 이겼네요.
나이스.
예. 근데 아까는 너무 <laughs> 이건 쉽게 이겼네요.
나이스.
예, 다행이에요.
아까 너무 허무하게.
maybe, 아, 그러니까 좀 이길 수 있는데 좀 허무하게 진 것 같아. 와!
나이스.
와, 이거 대박.
아까 루시오 낙사.
이거 아, 이거야? 두 명 날려. 아, 아, 이렇게 좋아, 좋아.
아, 이 피트까지.
와, 좋아. 이거 애 쟤들 나간 거 봐라. 와, 지, 지니까 나간 거 봐라. 와, <laughs> 웃기다. 다음 판 갈까요? 예. 잘했어요.
아파치네.
네네네.
예, 예.
나이스.
어, 그러니까 루시오님 그 유튜브에서 다시 볼 수 있어요. 예.
블리자드.
계속 만나겠네.
블리자드 월드?
어느 한 명이 랭커 떨어질 때까지 계속 하는 거 아이가?
이거 위도우 어떻나 이거?
어, 해봐요 계속. 예. 자, 파르시 나오면 어떡해요?
계속 만나노.
파르시 나오면 할 수 있나?
파르시 나오면
이제 적팀 파르시 나올 리가 없어요.
아, 그거 아이, 네. 왜 왜?
거의.
위도우 들 것 같죠?
그니까. 아니, 이게 나올 수도 있긴 있는데 낮아요, 여기. 저기 아임 저 옆에 있는 애 있죠. 쟤는 정크 유저 같거든요.
일단 만들어.
걔도 아까부터 전전판도 그렇고.
샌드는 정크 만들고, 예, 타는 그거 뭐지? 위도우 아니면 그거 만들어요.
발상에서의 오류 승.
압도적인 힘으로
그 리퍼 아니면은 리위도우
위도우 아니면
저 모이라
리퍼 아니면은 그거 둠피.
지금
저 모이라 할게요. 모이라 할게요.
적의 공격까지
예, 알았어요.
난 위도우를 제일 빨리 빼게 만들어야 돼.
삼십 초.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어, 위도우 위도우를 일단 타가 위도우 들면은 타부터 봐야 되겠네.
나태님 이거 그냥 리퍼 리퍼 할 수 있어요? 재원 재원님이 이거 포탑 갖다 볼 수 있는데 이거 리퍼가 제일 크게.
네 실력을 보여줘.
예, 알겠죠. 아, 포탑 아니라도 내가 볼 수 있는데 내가 에임 맞추다가 나는 투사체고 쟤는 hit scan이니까 제가 격발이 더 빨라요, 알죠?
이거 그냥 일 층에서 하는 거.
그래가지고 내가 맞추다가 어쩌면 죽을 수도 있어.
아, 근데 파라도 hit scan이어가지고.
이거 위도우 계속 계속 위도우.
아, hit scan이 아니구나.
파란 hit scan 아니에요.
스타체.
투사체예요. 예.
공격이 시작됩니다.
근데 토르비온은 약간 탄속이 늘어가지고 내가 걔를
어?
어, 상대
파르시다!
맞춰도 같이 죽어요.
파르시다. 상대 파르시.
파르시다!
예, 괜찮아, 괜찮아. 우리 그 솔저예요. 그거. 예, 제라톤 솔저예요. 난 파르시 말고 나머지를 다 볼 수 있어요.
야! 어, 뭐야? 위도우인데? 뭐야, 위도우다.
위도 파예요.
우리 만약에 위험하면 내려가야
파르시의 위도우예요.
파가
저희
돼요, 이거.
위도우고, 제,
거점 갈까요? 거점? 네, 저희 거점 가요.
파르시의 위도우예요.
방법 없으니까 거점, 거점, 거점.
압도적인 힘으로.
어, 방벽이 없어요.
거점 내려가요. 내려가요. 거점, 거점, 거점.
거점에서 비벼요.
거점, 거점,
거점으로 와요. 거점으로 와요.
또 파라다.
제발 거점.
거점으로 빠져요.
예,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위도우 때문에 거점에서 막아요.
알겠어요.
파라가 날질 않네.
그러니까 어.
진짜 공들였는데.
파라가, 맞아.
방벽 들어가요, 방벽.
맞아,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또 파라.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오, 위도 잘 쏘네.
그러니까 내 말에 이거 거점 안에서 막자 그 말이죠.
잘 쏘면 유에스피가
예, 거점 안에서.
위도우 못 쓰게.
아, 위도우 위에서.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
어, 터했어요. 위도우 범위 안에 안 들어가 조심해야 돼요, 다들.
아, 이거 못 잡나? 근데, 나이스.
그 파라는 누가 볼래요? 그 다음.
파라, 파라는, 그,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어, 나이스, 잘했어요.
나이스.
밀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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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요.
나이스 위도우 컷.
예, 자리, 자리 유지.
아니, 일단 우리가 거점 안에서
파르시니까.
아, 뒤에, 뒤에, 아이고.
태순이 빨리 오실 거예요. 어, 누웠네.
어, 나 산다, 나 산다, 나 산다.
자네.
천천히, 천천히.
아, 지켜드리기.
위도우니까 상대.
어, 오케이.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아이고,
디바필, 디바필,
나이스, 좋아요.
디바펑.
디바펑.
아이고, 잡겠다, 잡겠다.
잡았어요.
잡았다. 파라가 날질 않네.
지금은 궁 안 써도 돼요.
너한테 기대가
이거 라인 궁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 라인 화강에 몇 번만 해도
별 좀 올려볼까?
뭐야.
아, 저, 저, 저 살릴 수 있나, 이거 지금.
누구 뽕 받았다.
내가 으 뭐야? 죽었다.
막았어요?
나이스.
죽었다. 나이스.
살짝 긁힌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제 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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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지켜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말고 그,
너무 너무
아, 우리 브리기테. 저거 살 수 있어요?
그냥 거점에서 다 지켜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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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이스, 나이스. 저 살았어요.
소저님 뒤로.
타 내가 보는 중.
교수님?
아, 미안해요. 한 발 맞추고 죽었어요.
어이구.
예.
아니, 저, 저, 거점으로 와요, 거점으로
와.
예, 예, 미안해요.
와요, 거점으로 와요.
포탑 있어요. 예, 금방
와, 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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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갈게요.
맞췄어.
포탑 있어요.
너무 칼 같다.
아, 그, 나, 나, 내가 타 한 대 맞추고, 몸차를 한 대 맞추고 같이 죽었어요.
저희 그거 유지하려면 융화 먼저 켜야 돼요. 선융화, 선융화 먼저, 선융화 먼저.
상대 망치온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타한테 맞으면 바로 죽으니까, 예. 내가 보기가 애매해.
나이스 끌, 나이스 끌.
예. 근데, 예.
잡았다, 이거. 컷.
타 원이면 내가 볼 수 있어요. 타 원이면.
잡아라, 잡아라. 못 잡아.
우리 솔저 아래에서
천천히, 천천히. 위에 타 있으니까.
잡아, 지켰어.
살아야 돼요.
타, 타, 한 대 때렸어요. 둘이 깨졌다.
하다. 아, 저 이 층 가서 잡고 싶은데 못 잡겠다.
자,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이 층 가서.
타 내가 보고 있어요.
파라가 날
타 내가 보고 있어요.
어, 이제 좀 빠져야 돼요.
아, 라인도. 이 층에 라인도
타, 타 컷!
타 컷, 타 컷,
있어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타 컷, 타 컷.
어,
아.
아이고. 아, 잘랐네.
Nice, nice, nice.
이거 융화, 융화 먼저 켜야 돼요.
어, 살렸다.
융화 켜세요. 융화, 융화, 융화.
아, 이거, 이거 켜볼게요.
나 용광로 있는데 저기 위에다 뿌릴까?
잠깐만.
아니다.
파라, 저거 파라 저거 공하요.
거점 드론 뿌릴게요. 용광로. 용광로 거점 드론 뿌릴게요.
파라 공일 것 같아요.
알겠어.
나이스. 나이스 컷.
잡았어요.
파르시는 거점을 못 비비니까 어차피 들어오면 잡아요. 알겠죠? 파르시는 거점을 못 비비니까 들어오면 잡아요.
와, 뭐야, 이거! 와, 수면을 때리네.
못 살리게 해야 돼. 이렇게 못 살리게.
아니,
잘 가라. 잘 가라.
아, 어, 나이스!
잘 가라.
아, 가서 완전 둔각이었는데.
너 선수 잡아야.
못 살리게 했어요.
여기 디바, 디바.
좋았어요.
아, 저 원인데, 저 메르시 원인데. 예.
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예, 지키면 돼요.
거강의 실수로.
파르시는 거점 비비려면 내려와야 되니까 알겠죠, 다들? 이해했죠, 내 말?
하나, 둘, 야,
저희 솔저
예.
바람의 상처!
구행량 있어요. 랠리랑 있어요. 랠리랑.
파르시는 거점 비비려면 내려와야 돼요.
갖고 가요, 조심! 뭐야, 이거! 뭐야!
아, 뻘궁 아닌데.
뭐야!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틀게요, 틀게요.
방벽 위에 올라갔어, 뭐야! 아니, 살다 살다 이런 거 처음 보네.
메르시온, 메르시온, 메르시온.
어, 파리시다. 아우.
아라컷.
나이스.
나이스. 가서 망치 쓸게요.
나이스. 아.
아, 이거, 이거 써야 되나?
아, 메르시온, 메르시온.
망치, 망치 써야 되나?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아.
어, 나이스. 파라 컷 했네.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집에가.
파르시 컷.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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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봐,
파르시 컷.
바로 폈는데!
가봐, 가봐, 가봐.
바로 폈는데!
예, 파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두 명 컷! 두 명 컷! 오세요, 빨리! 다 잘랐다!
가고 있어요. 토르비욘 갑니다.
오! 이걸 막나! 설마! 이걸! 막았다!
와, 이걸.
와!
와, 이걸 막았다.
나이스!
방벽에 실수를 많이 했다.
상대, 상대, 저희가 몇 번 먹으면.
한 칸만, 아니다. 우리 A 거점만 따면 이겨요, 이거. 근데 쟤들이 어떻게 나올지를.
우리 한 칸하고 좀만 더 밀면 돼요.
한 칸 먹혔나?
예, 한, 우리 한 칸하고 조금 더.
쟤들도 거점에서 비빌려나? 아니면 이층에서 자리 잡고 있으면 우리가 한 명 빨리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게 쟤들 균형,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솜브라 해가지고 그게 그게 뭐지? 쟤들 진영 붕괴시키면 돼요. 뭐 말인지 알겠죠? 근데 어디서 할지 모르니까. 예. 어디서 막고 있을지 몰라 쟤들.
이거 제 예상인데.
우리 상대 그 디바 나오니까 우리 호그가 디바부터 포커싱 하고 들어가요.
본대가 이 층에 있고 그 타가 타가 그 반대편 이 층에 있어가지고 이거 양각 잡을 것 같아.
일단 만들어. 그리고
거점으로 숨어 들어가는 건 안 통할 거라고 그러겠죠.
우리, 우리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하셀호프가 된 고전 음악을 들어보라고.
저 할만하다고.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이거하고 한 판만 더 이기자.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그대로.
그, 오, 오,
이 판, 이 판 그게 쉽게 이기면 그대로 해가지고 한 판만 더 이기자.
루슈 이속 되네 이게.
그래, 그래야 좀 그게 본전치기. 우리 한 번 졌으면 한 세 번은 이겨줘야죠. 맞죠? 한 번 졌으면 한 세 번은 이겨줘야죠. 두 번이 아니고.
갑시다.
열 좀 올려.
아우 뭐야?
절반만 따면 이 층에 다 있어요. 내 생각대로.
정크, 정크, 정칼 있어요.
더 파괴했어요. 지뢰 파괴했어요. 둘 다 파괴했어요.
증기 배출을
거점으로 갈까 거점?
거점, 거점으로 가요. 거점으로 가요. 쟤네 거점으로 가요.
라인 자요 라인 자요 라인 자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할까? 아이고.
왼쪽으로 왼쪽 왼쪽.
어, 뭐야 이거? 어, 나 망했다. 죄송해요.
우리
어, 실패.
아니 거기 heal pack 채우시고 오지.
아, 맞다. heal pack 먹으면 되는데. 아, 어, 아, 왜 그 생각 못했지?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제발 우리 무리하지 마요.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
더 파괴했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고쳐줄 테니까.
또 왔어요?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어이구, 와. 피가, 피가 잠깐만. 아니, 왜, 아니, 아, 말이 왜 이게?
침착하고 다시 와요. 아, 이거 시간 많아요. 우리 한 칸 반만 따면 이겨. Regroup해요. 예, regroup해요.
솔저 솔저님 뒤로 돌아봐요 일단.
예.
일단 뒤로 돌아와요.
조금 빠져. 캐소님 무리하지 말고요. 예. Regroup해요.
아이고, 우리 하나 죽었네.
예, regroup해요.
머리
끝까지
Regroup해요. 우리까지 그거 미리 나가지 말고.
솔저님 솔저님 몰래 뒤로 돌아와요. 위에서 뽕 줄게요. 몰래 몰래 뒤로 돌아요. 몰래 뒤로 돌아요. 몰래 몰래.
뒤치기 해가지고. 예.
이거
위에서 솔저님 제가 뽕 드릴게요.
잠깐 빼봐. 살짝 빼봐요. 살짝 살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솔저 때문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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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솔저한테 뽕 줘야 되는데.
나이스.
머리 끝까지
바티스도 내가 볼게요.
어, 망했다. 잠깐만.
진짜 공들였는데.
아이고, 이거 안 되나 설마?
정컨, 정컨.
나이스.
바티스트 보는 중이에요.
정컨, 정컨.
바티스트. 바티 보는 중이에요. 바티, 바티컷.
아이고. 너무 프리다. 안 하는 저 힐 좀 주세요.
아나원, 아나원. 아나, 알짜 원. 루슈, 루슈, 루슈.
나이스. 뒤일막, 뒤일막, 뒤일막.
잘 가야! 우리가 이겼다! 봤나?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이겼다. 한 번은 더 이기자, 우리 이래가지고.
나이스, 이겼다.
봤나? 내 안 죽고 마지막까지 버티는 거.
아, 나이스.
마지막에 나 안 죽고 버티는 거 봤나?
와, 봉소저 나이스.
이거 인정해요, xaewon님?
우리 진짜 xaewon 캐리, xaewon 캐리 인정.
제... 음, 잘했어. 예.
아, 이거 솔직히.
쟤 애들 다 나갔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애들, 애들 다 나갔다.
상대 나갔다.
아니, 아니, 식탁 카드 보고 나갈까?
아, 봐봐요, 이거 봐봐요.
알겠,
억울해요. 방벽이 올라갔어요. 봐봐요.
예, 알겠어요.
억울해요.
예. 쟤들 지니까 바로 나가는 거 봐요.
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캐소님 우리 단독 마스터 지금 삼천 일 위에요.
우와.
단독 전체 축하드려요.
탱커도 와봐요, 탱커, 탱커도.
대박.
탱커도,
탱커도 와봐요.
대박.
아, 탱커도 일 위네. 와, 대박. 랭커, 랭커.
야, 탱커도 일 등이시네.
예, 축하드려요, 캐소님. 예. 내가 내일 선물 보내드릴게요.
예.
예. 음.